이천십구 년 시월 십일일 밤 열 시 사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금요일 밤입니다. 동아일보 오늘 기사에 내가 누군지 아나? 라며 만취한 대법원 직원이 택시기사를 폭행했다. 최 씨가 음, 정확히 어디로 가느냐고 하자 최 씨에게 욕설을 했다고 한다. 최 씨가 왜 욕설을 하냐고 따지며 택시에서 내리자 따라 내린 A씨가 최 씨를 폭행한 것으로 알려졌다. 법원 출입증을 꺼내들더니 내가 누군지 아느냐, 니까짓 게라고 막말을 하고 출입증으로 내 머리를 내려치기도 했다. 자, 쓰레기죠, 쓰레기. 음, 소위 이제 갑질이라고 하는데, 어, 이런 쓰레기가 있는 것도 문제긴 한데요. 어, 예를 들어서, 음, 오해하실지 모르겠지만, 어, 박근혜 정권 시절에 최서원 씨는 물론 박근혜라는 사람과 최서원을 연결해가지고 경제공동체라고 한다거나 태블릿 피씨로 연설문을 만들어서 뭐 제공을 했다라거나 이런 거는 다 거짓말입니다. 거짓말인데 적어도 최서원 씨만큼은 밖에 다니면서 방구를 좀 꼈던 것 같아요. 정황이 있습니다. 그렇게. 근데 더 문제는 최서원 씨가 어떻게 하자라고 요구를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여, 그 여인을 상대하는 그 사람들이 알아서, 알아서 들어 누워버린 거죠. 저는 그 인간들은 더 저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어 최근에 저는 이름을 입에 올리기도 싫습니다만은 정경심이라고 하는 인민조국 씨의 아내, 그 다음에 귀걸이 아빠의 아들 문준용, 예, 문재인 씨 아들 문준용, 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뭐 문준용이는 뭐 또 자기 실력으로 그렇게 학교에 납품을 했다고 하는데, 삶은 소대가리가 웃는 게 아니라 삶은 소대가, 소대가리가 다시 살아날 헛소리 하는 거죠. 근데 저는 이 어떻게든 본질적으로는 정권의 어, 좌우 그걸 떠나가지고 어, 과거에 청와대가 아니라 경무대에 똥지게꾼이라고 있습니다. 고바우 그 만화가 있는데요. 아, 온다 온다, 조용히 해. 그래, 저 사람이 누군데? 경무대 똥지게꾼이야. 경무대 똥지게꾼만 되어도 사람들이 어, 쉬쉬하면서 이렇게 엎드린다는 거죠. 길 비켜라 하면서 하면 엎드리는 그 사극에서 연출되는 그런 행위를 한다는 거죠.
근데 어, 지금도 어, 여전히 그렇습니다. 어, 노동조합이 지금은 신기득권이라고 할 수 있는데 노동조합의 승인이 되지 않고 어, 채용이 안 될걸요. 그러니까 저는 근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좀 더 그보다 본질적으로 어떤 제도의 문제가 있, 있다기보다는요. 예를 들어서 어, 뭐 자본주의 뭐 이런 이야기를 하거나 또는 뭐 민주주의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 제도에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 안 합니다. 그 제도를 사용하는 사람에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장제도, 시장주의, 저는 시장주의라는 말을 쓰고 싶어요. 그 다음에 민주제도, 민주제도는 자유민주제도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런 느낌을 요즘은 많이 받아요. 생활하면서. 웃자라버린 한국인이, 그러니까 이제 어, 제대를 했는데 어, 빡센 군대 나왔다 이러면서 어, 철은 덜 들었는데 덩치는 이제 커버린 그런 것처럼 웃자란 한국인들이 어, 사용하기에는 어, 어울리지 않는 제도라고 아직은 세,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그 격차는 많이 납니다. 이미 그 이상인 사람들도 많이 있겠지만 아직 그것을 구가하기에는 한참인 사람들도 많이 섞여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 사람들 평가할 만큼의 어, 건방진게 들릴지는 모르겠지만요. 예를 들어 졸부가 벤츠 타고 다니면서 창밖으로 껌 뱉고 담배 털어버리고, 응? 슬리퍼 질질 끌고 다니는 거, 그런 것처럼 말이에요. 그, 그렇게 묘사되는 것처럼 제가 웃자란 한국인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문재인 씨의 캐치프레이즈가 이제 사람이 먼저다라는 건데 해석이 불가하죠. 그게 무슨 뜻인지. 예를 들어 북한 헌법 전문에 어, 나오는 인간 중심, 뭐 사람 중심이라는 말과 어, 연관된 게 아닌가 하는 의심할 만한 게 아니라면은 도대, 도대체 도무지 해석이 불가한 어, 사람 중심이라는 말을 쓰는데, 뭐 늘 사람 그 자체가 저는 문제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흔히들 법이 어, 죄고 사람이 죄인이가 뭐 이런 말을 쓰거든요. 사람은 봐줘라. 어, 법이 무섭지 사람이 죄인이가 뭐 이런 말을 쓰는데 애꿎은 법을 욕하면 안 됩니다. 법은 그냥 가만히 있는 법인데 사람이 사고를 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당연히 단죄 받아야 되는데 사람을 이렇게 감싸주면서 아, 법이 무서운 거지 사람이 무슨 죄인이고 사람 지켜줘야지 이렇게 말하는데 절대 그런 게 아니죠. 그 다음에 시장주의를 어, 뭐 자본주의라는 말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아마도 이런 것 같아요. 어, 동양적인 색채를, 색채를 띠는 인본주의다. 뭐 인본주의하고 대비되는, 인본주의는 이제 선한 거고 그 인본주의와 대비되는 뭔가 야박하게 어, 표현하고 싶은 의도성 있는 용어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그래서 자본주의라고 생각, 어, 표현을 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시장주의라는 말이 더 정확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걸 보면은 사람은 감싸고 또 제도를 욕하죠. 자본주의는 야박하고 아주 차가운 제도야. 그러면서 사람을 감싸고 그 제도를 욕하는데 언제나 사람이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돈도 마찬가지예요. 돈을 쓰는 그 사람이 문제인 것이지 돈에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돈은 잘못이 없어요. 돈은 억울해요. 특히 제가 서두에 말했듯이 한국인의 골수에 어, 남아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되는 노비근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계급적인 착취에 어, 시달린 그런 어, 인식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아직도 경무대 똥지게꾼이 계속 존재하는 거죠. 갑질보다는 더 저질인 게 어, 알아서 문 열어주는 그런 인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열쇠를 옛말로 쇳대라고 했잖아요. 그 쇳대 들고 있는 자들이 저는 더 문제라고 생각해요. 오니까 아이고 납셨습니까? 하고 쇳대 열어가지고 곡간문 확 열어줍니다. 그러면서 알아서 가져가시죠 하는 그 쇳대지기들이 저는 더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제가 서두에 말했듯이 <clears throat> 최서원이라는 여성과 박근혜라는 대통령을 경제공동체라는 말로 떡 묶어가지고 멍석말이 해가지고 탄핵시키고 구속시켜버린 그런 어처구니 없는 판결은 그것대로 웃긴 일이지만, 경무대 똥지게꾼 같은 존재가 계속 존재할 수 있는 것은 제도를 다루는 어, 국민들에게 문제가 있는 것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사람들에게 일찌감치 머리를 조아리고 쇳대로 문 열어준 자들이 먼저 단죄받아야 됩니다. 특히나 공직에 있는 자들이라면 용서받아서는 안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내가 누군지 아나? 음, 뭐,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뭐 이런 거죠. 이런 류의 음, 인간, 인종들이 아직 존재하는데, 어, 그 기사를 보면서 저는 이것보다도 어, 제도를 구가하는 사람들의 성숙한 태도, 그 다음에 어, 갑질을 하지 않아도 미리 알아서 대가리 숙여버리는 쇳대 들고 있는 그 쇳대지기들이 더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을 남겨봤습니다. 감사합니다.